안녕하세요. 청주 친절한이대표 이영숙입니다. 요즘은 미세먼지, 황사가 우리 곁에서 살고 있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콘트리벽 아파트에서 살기보다는 공기 좋고 아침에 창문을 열면 텃밭이 보이는 누구나 갈망하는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미 지어진 주택보다는 내 마음대로 설계해서 짓고 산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주변은 사계절을 감상할 수 있고 공기 좋고 조용한 곳에서 힐링하고 찌들었던 일상이 위로가 되는 그런 곳, 어느 곳에 있는지 주변은 어떤지 지금 구경하러 가볼까요? 지금 우리가 구경하러 온 곳은 청주에서 가까운 미원면 부근인데요. 미원은 충북에서 점점 개발을 촉진하는 청주에서 미래를 보고 있는 뜨거운 감자입니다. 지금 한창 미원면 쌍이리에 한국 전통 궁예촌 복합 문화산업단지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고 음성 및 상주간 아이씨 고속도로도 착착 준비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원면은 어마어마하게 달라질 것입니다. 또한 청주 상당구에 위치한 청주동물원도 미원면으로 이전 계획이 있고 토목공사가 완료된 다양한 전원주택마을도 지속적으로 건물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미원면은 주변이 풍수지리가 좋고 우리 몸에 해로운 유해시설 일도 없는 청정지역이며 주말 농장 및 전원생활하기 딱 좋은 곳이며 인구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곳입니다. 앞으로도 미원면은 큰 전원주택 마을이 형성될 곳이며 올해도 건축이 계획되어 있는 곳이 많습니다. 우리는 내 맘대로 설계해서 예쁘게 지어서 살면 될 것 같고요. 주택은 건축해서 오 년 정도 되면 최고로 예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앞으로 물도 부족하고 농산물도 부족하여 수입하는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주택을 짓고 텃밭에 유기농으로 상추와 야채 및 과실나무를 심어 드시고 남으면 주변 지인분들과 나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당에 파라솔을 설치하여 주말에 가족들, 주변 지인들과 삼겹살 파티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곳은 청주와 문의, 괴산, 보은 다니기에 좋은 곳입니다. 물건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칠십삼 번, 소재지는 청주시 상당구 미원면 가양리에 위치해 있고요. 제목은 숲속의 둥지 전원주택 찾는 분, 매매가는 이억입니다. 물론 조절 가능하고요. 실투자금은 일억입니다. 융자는 일억 정도 예상합니다. 그리고 면적은 천구십팔 평입니다. 도로는 직접 도로를 끼고 있어 불편함이 없습니다. 지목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현 상태는 약간의 농작물 및 더덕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어, 추천은 청주시 외곽에 창고가 필요한 분, 그리고 인허가 받으면 건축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어, 전원생활하면서 농사 짓고 애완견 기르고 싶은 분, 청주시 주변에서 풍수지리 좋고 공기 좋은 전원주택 지을 곳 찾는 분, 소음 없는 곳에서 창고 지으실 분, 별장 등 세컨하우스를 갖고 싶은 분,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우리 토지 지주분은 농사 짓고 전원주택 지어서 거주할 계획이었는데 사정이 생겨서 다른 지역으로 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매수했던 금액보다 손해보고 저렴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내용이 있거나 꼭 필요한 분은 연락주세요. 우리 토지는 선착순입니다. 아, 우리 토지 옆에 진입 도로고요. 그리고 토지 옆에 또 구거가 크게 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 바로 뒤에는 바로 괴산 가는 길이고요. 그리고 저쪽 좌측으로는 청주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 맞은편은 보은 가는 길이고요. 영상 잘 보셨지요? 오늘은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교통 좋은 곳, 주변이 아담하고 아늑한 숲속의 둥지를 소개해 드렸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 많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